자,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요. 근데 지금 이게 기울기가 같죠, 그죠? 기울기가야, 어? 마이너스 y계수분의 x계수가 기울기잖아, 이게 기울기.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일분의 이, 여기도 마이너스 이분의 사 같잖아. 그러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평행한 직선 사이의 거리. 참 우리 연습 많이 했어요. 두 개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잡으세요. 여기는 K가 있으니까 놔두고 이쪽을 싸죠. 여기. 그렇게 해서 절편을 잡으세요. 그냥 X절편 잡으면 Y는 사가 나오네. 아, 참. Y절편 잡으면, 그러니까 X가 영이고 Y가 사잖아. 그죠? 여기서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K equal 영, 여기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죠. 이게 이거라는 거지. 따라서 이거 제곱 이거 제곱 하시면 루트 십육에 제곱하면 루트 이십이네. 그럼 요거는 영은 필요 없고 사, 이, 팔 플러스 K, 얘가 저기 이분의 삼 루트 오입니다. 이거 일, 이 곱할게요. 루트 이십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이분의 삼 루트 백이니까 이분의 삼십, 십오잖아요, 이거. 그래서 팔 플러스 K는 십오 이런 뜻이잖아요. 양수를 원하는 거야. 팔 플러스 K는 십오일 수도 있고 팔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십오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 K는 칠이죠. 여기는 K가 음수니까 필요 없죠. 그래서 K는 칠 이렇게.